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용쌤입니다. 2026년 수능특강 영어 내신 대비 강의입니다. 분석 강의 3강 요지추론 그리고 3번 나가겠습니다. 소재는 부정적 사건으로 인한 감정의 지속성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따 가면 뭐라 그러지? 쾌락의 비대칭이라고 얘기를 해요. 쾌락 비대칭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뭔지 한번 읽어볼게요. 일단의 심리학자들, 한 집단의 심리학자들이 looked at, 관찰한 거죠. 어떤 영향을 관찰했습니다. 일상에 좋은 일이 있거나 나쁜 일이 있는데 그것의 영향을 관찰했어요. 이를테면 부연 설명 짝대기. 이를테면 보스로부터 compliment, 칭찬을 받는 것이던가 아니면은 나쁜 날씨, 악천후를 경험하는 것이라던가 아니면은 교통체증에 걸리는 것 그리고 etc. 기타 등등 좋은 일과 나쁜 일의 영향을 조사했습니다. 놀랍지도 않게, 즉 당연하게도 좋은 일은 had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죠. 사람들의 mood는 기분, 네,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부정적인 사건은 당연히 사람들을 우울하게 만들었습니다. Bring down이랑 같은 표현은 let down도 있죠. 여기다 쓸게요. 쓰고 지울게요. Let down 또는 hold down, 끌어내리는 거잖아요. Hold down. 잡아당기고 좌절시키고 우울하게 만드는 겁니다. 지금 이 세 단어의 공통된 특징은 우리가 알고 있는 동사와 down 부사랑 같이 결합을 했네요. 이런 경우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여기에 people을 이제 얘를 의미하는 건데 them으로 바꿨을 수 있죠. 대명사. 그랬을 때는 그 대명사의 위치는 반드시 이 people 자리에 들어가야 돼요. 예를 들어 bring them down이라고 써야지 bring down them은 그렇게 쓰지는 않습니다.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지금 긍정적인 사건은 당연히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좋은 기분을 만들어 줬고요. 또 부정적인 사건은 사람을 기분 안 좋게 만들었고 당연한 얘기를 여기까지 합니다. 근데 핵심은 3번이죠. 3번을 보면 그러나 duration은 지속기간이에요. 이 경험의 지속기간은 differed, 달랐다라는 거죠. 상당히 많이 달랐다. 경험의 지속기간은 얘랑 얘랑 달랐다. 이게 핵심이에요. 이 뒷문장들은 전부 다 이제 3번 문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뒷문장을 읽고 추론할 수 있으면 그곳은 빈칸이 뚫릴 수 있겠죠. 그래서 핵심으로 잘 봐주시고 이 긍정적인 사건은 일시적이었다라는 거예요. 긍정적인 사건은 일시적이었다. 아는 말도 뭐가 있죠? Temporary죠.
긍정적인 사건은 일시적이었고 부정적인 사건은 stay longer, 더 오랫동안 지속이 됐다라는 거예요. 쓸까요? 얘는 일시. 얘는 지속성이 높았다. 계속 갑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또 뭐가 있었냐면 좋은 하루를 보내는 것이 did not have any 어떤 눈에 띄는 영향도 미치지 않았어요. on 그 이후의 subsequent, 이후의, 차후의 이런 뜻이죠. 그 다음 날에 어떠한 눈에 띄는 영향도 미치지 않았어요. 일시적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월요일, 기분 좋은 월요일을 보낸 것이 carry over, 지속되다, 이어지다 to 화요일까지 지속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런 예시를 드는 거죠. 예를 들어 월요일에 어떤 좋은 기분이 화요일까지 지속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계속 갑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사건이 있어요. 얘는 had sustained, 지속적인 영향을 미쳤어요. 부연 설명. 그러니까 기분 안 좋은 월요일이 예고했다라는 것이요. 우울한 화요일을 예고했다라는 거예요. 이 패턴은 너무 강력합니다. 그래서 너무 강력하다. 그래서 it is considered, 어떻게 여겨지냐면 인간 행동의 법칙인 것처럼, 인간이 그렇게 행동해야만 하는 어떤 법칙인 것처럼 여겨진다라는 것이요. So strong that과 같은 해석이 such도 있죠. such. such. 그 다음에 that도 똑같이 쓰죠. 이 that은 그래서라는 어떤 결과의 의미를 가진 접속사인데 그런데 such는 뒤에 명사가 와요. 얘는 뒤에 명사를 데리고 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such strong 이런 말은 쓰면 안 되는 거겠죠. 기억하시고 specifically 특히나 law of hedonic, 쾌락의, asymmetry 비대칭, symmetry 대칭, asymmetry 비대칭. 그래서 쾌락 비대칭의 법칙이라고 이걸 부른 거죠. 여기 쓴 거. 쾌락 비대칭의 법칙은요, 이걸 얘기합니다. states, 말하다, 이것을 명시하다. 이 기쁨이라는 것, 쾌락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여기에 의존한다는 거예요. 변화에 의존하고. 그리고 그 쾌락이라는 것은 사라진다라는 거죠. 지속적인 만족감과 함께 사라진다라는 거죠. 내가 새로운 물건, 사고 싶은 물건을 샀습니다. 너무 좋죠? 그런데 그것은 그 지속적인 만족감은 결국에는 사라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는 그 기쁨을 또 느끼기 위해서 새로운 변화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물건을 사야 되는 거예요. 반면에 고통은 지속됩니다. Under 지속적인 불쾌한 상황 속에서 그 고통은 지속된다라는 거죠. 물론 이런 거죠. 친구가 나한테 되게 기분 안 좋은 얘기를 했어요. 물론 그 상황은 끝났지만 내 머릿속에서 그 불쾌한 상황이 지속되면서 내 머릿속에 고통은 지속되는 거죠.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쾌락의 비대칭의 법칙이었던 거고 마지막에 예로 든 게 뭐죠? 얘는 변화가 필요하다.
얘는 변화가 필요하다. 일시적이다. 그런데 얘는 지속된다. 라는 얘기를 해준 거죠. 이게 쾌락 비대칭의 법칙입니다. 이거 끝났나요? 끝났네요. 4번을 들어가 봅시다. 지금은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언제 볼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설을 앞두고 있는 주말입니다. 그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설 잘 보내시고 용돈을 혹시 줘야 하는 분들이 있다면 세뱃돈을 잘 주시고 세뱃돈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잘 받으시고 요즘 경제가 많이 어렵고 모두가 다 같이 힘들기 때문에 무리하게 친척들에게 세뱃돈을 요구하는 일은 여러분들이 없도록 하길 바랍니다. 내가 줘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역지사지의 생각을. 좋습니다. 4번 볼게요. 4번은 인간 범주화 시도의 한계. 범주화라는 건 어려운 말이 아니라 어떤 틀 안에 무언가를 계속 넣으려고 하는 것이요. 이것에 한계가 있대요. 사람들은 have a strong desire, 아주 강력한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define, 규정하려고 해요. 범주를 규정하려고 합니다. using, 분사예요. 사용하여서. 규칙을 사용하여서 범주를 규정하려고 하는 그런 강력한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쓸게요. 우리 인간은 어떤 규칙을 사용하여서 범주를 규정하려고 한다. 우리 인간의 특성이에요. 계속 갑니다. 가주어. 그것은 자연스러운 인간의 목표입니다. 진주어. impose, 부과하다, 부여하다. 질서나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인간의 목표입니다. 어디에? 세상에다가. 즉, 동격의 쉼표예요. 즉, 뭐냐면 to be able to know, 알 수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어떤 범위에 무언가를 계속 넣음으로써 내가 이거를 알게 된다라는 것. 뭘 알게 되냐면, 나오죠. What boxes, 어느 박스에, 어느 상자에 모든 것이 should go into, 들어가야 하는가, 어떠한 모호함도 없이, 어떠한 모호함도 없이 이 박스 안에 어떤 박스에 모든 것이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가를 우리가 알게 된다라는 것. 즉, 어떤 질서나 의미를 우리가 세상에 부여하는 것, 이게 인간의 목표라는 거죠. 다시, 지금 뭐라 그랬냐면, 그러니까 우리는 질서, 이거 상당히 좋아하고요. 우리는 의미 부여를 또 좋아합니다. 네.
이게 뭐냐면 그 상자 안에, 이 상자는 하나의 범주를 얘기하는 거죠. 상자 안에 모든 것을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어떤 모호함을 싫어해요, 우리는. 그 경계선에 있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with no ambiguity, 모호함이 없다라는 건 분명한 것이죠. 분명하다라고 하는 건 conspicuity랑 같은 말이죠. Conspicuous를 더 많이 봤죠, 우리는 형용사로서. Conspicuity, 분명한 거예요. 그걸 가지고 우리는 이제 이걸 목표로 삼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지웁니다. P, C, U, I, T, Y. P, I, C, U, T, I, T, Y. 조금 제가 악필이라서. 계속 갑니다. The disappointing. 이게 실망스러운 측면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정적인 측면을 좀 얘기하는데 이것에 실망스러운 측면 하나는 뭐냐면 이 욕구가요. desire 같은 뜻이죠. 이 욕구가 has failed, 실패해 왔다라는 거예요. 거의 모든 시도에서 실패해 왔다라는 거죠. 요거 실패래요. 거의 모든 시도에서 실패해 왔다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자연적인 카테고리는 우리 인간이 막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자연적인 카테고리는 simply는 부정어랑 같이 써서 가끔 전혀라는 뜻으로 쓰여요. 그 카테고리는 전혀 have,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어떤 정의를 가지고 있거나 규칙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Comes close to working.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작동에 근접하는 정의나 규칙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작동할 수 있는 어떤 규칙, 즉 작동이 가능한 그러한 규칙이나 어떤 정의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랑 대척점에 있는 게 자연적인 뭡니까? 자연적인 분류인데요. 얘는 어떤 정의를 굳이 가지고 있지 않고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예요. 계속 갑니다. 심지어 인간이 만든 범주조차도 in 어디에서 어떤 규칙의 시스템 내에서 like 뭐와 같은 규칙, 게임, 그리고 법 체계, 그리고 공식적인 진단의 범주. 공식 진단은 말 그대로 진단이니까 그냥 의사 선생님 생각하면 편해요. 그러한 것들과 같은 그리고 그 the like 그 비슷한 것들과 같은, 다시 갑니다. 게임이나 어떤 법적인 체계나 공식적인 진단 범주나 그 비슷한 것들과 같은 그런 규칙의 시스템에서 인간이 만든 그러한 범주조차도 can put 둘 수 있는데 only so much 어느 정도만, only so much 어느 정도의 질서만 into 세상에다가 둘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 우리가 봤을 때 이것들 있죠. 의사의 진단이나 법, 그리고 게임의 규칙 같은 것들, 이런 거 굉장히 규칙화된 시스템이고요. 인간이 만들어 놓은 되게 체계적인 범주인 것 같단 말이죠. 그런데 그 안에서도 우리는 어느 정도만 질서를 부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예시로 더 나온 게 더 쓸게요. 뭐가 있습니까? 게임 이런 거죠. 게임이나 법 체계나 아니면은 진단이나 요 정도가 있는데 요 안에서조차도 우리는 어느 정도만 질서를 부여할 수 있지 완벽한 어떤 그런 범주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규칙은 안 된다라는 거죠. 계속 갑니다. There are 있습니다. 항상 test case, 시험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이걸 시험하려고 하는 딱 들어맞지 않는 그런 사례들이 있다라는 거죠. That seem to break, 그 규칙을 깨려는 것 같은 seem to, 그 규칙을 깨려는 것 같은 그러한 사례들이 항상 있습니다. 부연 설명. 즉 불분명한 범주 소속이에요. membership은 어디에 소속된 거죠. 불분명한 범주의 소속이나 아니면 not fitting into, 어떠한 카테고리에도 들어가지 않는. 그러니까 얘는 살짝 아, 이 범주에 들어가 있긴 한데 아, 이게 좀 뭔가 불분명한데 얘는 어떤 범주에도 속하지 않는 그런 게 생길 수 있고요. 또는 just giving the wrong answer, 잘못된 답을 주는 것도 생긴다라는 것이요. 근데 이건 우리 입장에서, 인간의 입장에서 저거는 뭔가 우리 범주에는 안 맞는 잘못된 답 같은데 이렇게 된다라는 것이요. 그런데 I believe, 내 생각에는, 내가 믿기에는 이것은요, not due to any 어떤 인간의 실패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범주의 실패잖아요, 이게. 근데 이 범주의 실패가 인간의 어떤 실패 때문이 아니라 but 그저, 여기서 simply는 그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뜻. To the natural, 자연적인 복잡함 때문이라는 거죠. 자연스러운 복잡함이나 아니면 무질서, messiness, 무질서. 이 세상의 자연스러운 복잡함, 자연스러운 무질서 때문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뭔가 실패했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자연은 전 규칙이 없다라는 거죠. X입니다, X. X입니다. 그리고 얘는 그냥 복잡해요. 원래가 그래요. 그리고 얘는 무질서합니다. 무질서합니다. 이게 자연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무언가 그걸 막 어디 끼워 넣으려고 할 때 이런 실패를 겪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복잡하다라는 건 이 자연적인 세상의 뭡니까? 범주의 특징이죠. 그래서 intricacy라는 단어도 여러분들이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고요. intricacy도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고요. CACY입니다. 악필이라서. Madness, 무질서인데 disorder는 이제 많이 알고 있으니까 알고 있는 단어를 더 외울 필요는 없고요. pandemonium도 많이 쓰는 단어죠.
Pandemonium도 많이 쓰는 단어죠. 그래서 무질서나 이런 복잡함이 원래 자연의 세상의 자연스러운 분류라는 거예요. 뒤로 좀 빠질까요? 됐습니까? 넘어가면 그러니까 no religion, 우리가 이제 만들어 놓은 어떤 지워도 돼요? 네. 우리가 만들어 놓은 하나의 또 범주가 또 나오는데, 예시가 나오는데 종교나 법 시스템 아까도 나왔고요. 또는 bureaucracy는 관료주의입니다. 되게 질서가 잡혀 있고 체계가 딱딱 잡혀 있는 조직, 그런 게 이제 관료주의의 하나의 뭐랄까요? 조직 체계죠. 그래서 그러한 관료주의, 어떤 법, 그리고 종교조차도 can, no랑 같이 해석해야죠. 그럴 수가 없습니다. 완전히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변화나 뭔가 이상한 사건들, 기이한 사건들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이 사건들은 발생하는데요. 심지어 제한된 세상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인데도요. Like 뭐와 같은 baseball game, 야구, 또는 질병의 분류와 같은 질병 분류, 우리가 딱딱딱딱 이거는 감기, 이거는 열병, 이거는 콜레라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놓잖아요. 그런 분류나 야구 게임 규칙이 정해져 있는 데에서 제한된 그런 세상에서 발생하는 그러한 기이한 사건들조차, 그러한 변화조차 우리가 완전히 통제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야구만 해도 이 스트라이크, 이 뭐죠? 스트라이크 존은 그 심판에 따라서 이게 바뀌잖아요. 논란이 아직까지도 너무나 많잖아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의 예시로 조금 더 들어주는 게 종교의 예시도 들어주고요. 종교죠. 종교는 저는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법, 그리고 관료주의. 밑에 있는 것도 쓰면 어떤 야구 경기 같은 거, 모든 스포츠 경기를 다 예로 들 수 있죠. 그 다음에 질병 분류, 이거 진단이랑 비슷한 표현이죠. 이러한 것들. 이 안에서조차도 우리가 분류를 잘 해놨다고 하는 이 안에서조차도 어떤 기이한 사건이나 어떤 변화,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변화 이런 얘기를 계속 하는 것이요. 뭔가 기이한 일들. 요거를 다 통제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괜찮습니까? 그래서 3번과 우리 요지 추론이 4번까지 이렇게 끝났고 3번의 내용은 아까 그 긍정 부정에 대한 얘기였고 4번은 지금 이러한 규칙의 범주의 실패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일치불일치 조심하시고 이게 인간이 실패한 거냐라고 했을 때 그렇지 않다고 했죠. 그게 아니라 그냥 자연의 어떤 이 복잡함 때문인 것이다. 끝.